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지금 도지코인 완전히 바닥 근처에 있습니다. 영 점 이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백팔십 원대 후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선이 무너지면 또 한번 흔들릴 수 있습니다. 버텨내면 완전히 방향을 바꿔서 상승 곡선을 그릴 겁니다. 오늘은 그 경계선에 있는 도지코인 진짜 어떤 흐름이 준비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도지코인은 이백팔십팔 원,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낮은 변동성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동평균선 이백사십 선 삼백구 원, 이동평균선 육십 선은 삼백삼십칠 원입니다. 모든 중장기선이 지금 가격 위에 있습니다. 즉 아직 하락 압력이 남아있지만 알에스아이가 삼십팔에서 횡보 중이죠. 과매도권 진입 직전입니다. 이건 추가 하락보다는 반등을 시도하려고 힘을 모으고 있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 육백이십이 원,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캔들 몸통이 점점 짧아졌습니다. 이건 세력이 방향을 결정하기 직전의 정적인데요. 엠에이씨디는 마이너스 오 점 팔, 음수 구간이지만 수렴이 진행되고 있어요. 즉 급락세는 멈췄고 반등을 준비 중이라는 뜻이죠. 이런 자리에서는 누가 먼저 들어오느냐가 승부를 가릅니다. 저희 공유방에서는 이런 타점 구간의 실시간 거래량 변동과 고래 포지션 데이터를 바로 확인해 드리고 있어요. 공유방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무료예요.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가볍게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모바일 링크, 피씨 링크 있습니다. 문자 하나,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공유방에 초대해드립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기사입니다. 제목부터 강하죠. 도지코인 지금 중요한 임계점 돌파를 테스트 중이다. 이건 단순히 가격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트레이더들이, 트레이더들이 다음 방향이 어디냐를 두고 숨을 죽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도지코인은 지난주 이후에 영 점 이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팔십 원 근처에서 강력한 지지선 테스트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지난 삼 개월 동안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던 핵심 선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번엔 상황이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최근에 들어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단기 매도세가 강하게 쏠리면서 지지선이 실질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코인 분석가들은 지금 이 구간을 심리전이라고 표현했어요. 가격이 내려가면 개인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던지고 그 던진 물량은 세력이나 고래들이 천천히 받아가는 딱 그 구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특히 기사에서는 도지코인의 기술적 지표들을 하나씩 짚어줍니다. 엠에이씨디는 아직 음수지만 히스토그램이 완만하게 줄어드는 중이고, 즉 하락 모멘텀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알에스아이는 사십 아래에서 횡보 중인데 이건 보통 과매도 신호 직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지쳐있고 이제 곧 반등의 여지가 생긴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또 하나 중요한 대목이 있는데요. 기사에서는 이번 주 내에 영 점 이 달러 이백팔십 원 선을 완전히 지켜낸다면 도지코인은 단기 반등을 통해 도지코인은 단기 반등을 통해 영 점 이오 달러 하나로 약 삼백오십 원까지 되돌림 구간이 열릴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한데요. 지금 가격대가 바로 과거에도 반등이 시작됐던 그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유월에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죠. 영 점 이 달러를 살짝 깨는 듯 하다가 고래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바로 영 점 이육 달러까지 가격이 튀어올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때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트레이더들의 시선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만약에 이번 주에 이 선이 붕괴된다면 영 점 일칠 달러 하나로 약 이백사십 원까지 추가 하락의 여지가 생긴다고 경고했습니다. 즉 이번 조정이 다음 방향을 결정짓는 분기점이라는 거예요. 기사의 마지막 문장은 인상적인데요. 도지코인은 지금 단순히 가격이 아니라 커뮤니티의 신뢰를 다시 시험받고 있다. 이 말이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은 단타 구간이 아니라 누가 믿고 버티느냐, 이게 결과를 갈라놓는 구간입니다. 세력은 조용히 매집하고 있고요. 시장은 조용히 다음 국면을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차트보다 심리 싸움이 더 중요한 구간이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기사에서 이 영 점 이 달러 지지선이 왜 위태롭다고 분석이 나왔는지도 바로 이어서 볼 겁니다. 자, 첫 번째 기사에서는 이백팔십 원 지지선이 승부처라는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그 선이 왜 위험해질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춘 기사입니다. 제목부터가 묵직한데요. 도지코인 삼 개월 만에 최저가인 영 점 이 달러 지지선, 이번에는 버티기 어려울 수도 있다. 코인 분석가 에이엠비 크립토는 이번 조정을 시장 구조의 피로 누적 신호라고 분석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지난 한 달 동안 도지코인 내 거래량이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가 줄었고요. 특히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시장의 열기가 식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영 점 이 달러라는 핵심 지지선이 기술적으로 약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지금 단순히 매도 압력 때문이 아니라 매수 의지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균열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흥미로운 건 기사에서 과거 사례도 함께 언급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도지코인이 영 점 일구 달러까지 밀렸을 때 당시에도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사람들이 여기서 더는 못 버틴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때 잠깐 동안 영 점 일칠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그게 세력의 마지막 테스트 구간이었다는 게 지금의 평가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패턴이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떨어졌지만 오히려 on-chain 데이터상의 거래량 비중은 이 퍼센트가량 증가했어요. 지금 가격이 무너질지 모르는 이 약해 보이는 구간에서 큰 손들이 오히려 더 주워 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기사에서는 이런 부분도 지적을 합니다. 도지코인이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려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커뮤니티의 신뢰 회복이 먼저 필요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지금 도지코인은 가격의 문제를 넘어서 열정이 식은 상태라는 거예요. 트레이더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 기다림이 점점 냉소로 바뀔 수도 있다는 표현까지 썼어요.
다시 말하면 영 점 이 달러는 기술적으로는 버틸 수 있는 자리지만 심리적으로는 무너질 수도 있는 중이라는 거죠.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이 기사가 언급한 시장 구조의 이동인데요. 에이엠비 크립토는 최근 도지코인의 거래가 소액 단타 중심에서 대량 매집형 고래 중심으로 바뀌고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즉 예전처럼 에스엔에스나 트렌드로 움직이는 코인이 아니라 지금은 기관이나 장기 자금이 천천히 물량을 모으는 코인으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기적으로는 지루한 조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마지막 문단이 재밌어요. 기사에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요. 도지코인의 영 점 이 달러 지지는 위태롭지만 그 가격이 무너지면 그건 종말이 아니라 정화 과정일 수 있다. 즉 단기적인 하락은 개인 투자자들이 흔들리는 구간이지만 진짜 시장은 그 과정에서 더 단단해진다는 뜻이에요. 정리하자면 이 기사에서 말하는 건 단기적 지지 붕괴 가능성과 그 안에서 숨어있는 세력의 매집 신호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의 판단은 공포에서 반응하느냐, 데이터를 보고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기사에서 메시지도 같아요. 이 구간은 위험하지만 동시에 기회다. 누가 그걸 먼저 읽어내느냐가 관건이겠죠. 이번에도 지지선을 살려내면 반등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빠를 수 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은 세 가지 흐름이 겹쳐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영 점 이 달러 핵심 지지선을 테스트하는 중이고요. 두 번째로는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 직전입니다. 반등 신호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인 거죠. 세 번째로는 거래량 감소 후에 고래들의 조용한 매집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손절보다는 관망이 유리한 타이밍인 겁니다. 이럴 땐 언제 거래량이 살아나느냐가 관건이죠. 그걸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저희 공유방에서 거래소 체결의 강도, 고래 이동과 포지션 비율의 데이터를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공유방 무료로 참여 가능합니다. 지금 도지코인 누가 보면 조용하고 답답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세력이 방향을 정하는 중이죠. 영 점 이 달러, 이번엔 진짜 승부처입니다. 자, 공유방 들어오시면 코인 교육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투자의 기본부터 심화, 보조지표, 실전, 그리고 주요 경제지표 확인하시는 방법까지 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자료 보셔서 공부하시면 충분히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링크, 피씨 링크 있어요. 가볍게 클릭하셔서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유방 초대해드립니다. 공유방에서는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가볍게 오셔서 보다 빠른 정보로 흐름을 보시기 바랍니다.